안녕하십니까. 처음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토요일이어가지고 빈 사무실이어서 그래서 조금 사무실에서 용기를 내서 영상을 좀 찍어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어떤 상황이 교차하면서 제 나름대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서 본의 아니게 오늘 영상을 한번 남겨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이제 토요일 오전에 이제 아이들과 시간을 좀 가졌고요. 오후에 출근을 했습니다. 오후에 출근을 해서 한 손님은 이제 인천공항 쪽에 그 전산 시스템 운영하시는 손님이셨는데 그 손님은 잘 만나 뵙고 일을 잘 처리를 했고요. 이제 3시경에 어제 카톡으로 연락을 주고받은 여기 익산에 거주하시면서 전주로 출퇴근하시는 손님 부부를 뵈었습니다. 그 손님께서는 대략 한 700, 800만 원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계셨고, 그리고 지금 타는 차는 SM5, 뉴 SM5 LPG 차를 가지고 계셨는데 현재 18만 킬로 정도를 운행하고 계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분께서 바꾸고자 하는 차종과 관련된 예산으로는 사실 예산이 조금 부족한 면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분의 운행 조건과 그분이 현재 가지고 계신 차량의 상태를 물어보니까 이제 주행거리 18만 킬로밖에 운행하지 않았고 특별히 불만이 없는 상태인데 타이어도 갈아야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차를 좀 바꿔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다른 직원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참 이야기를 나눈 뒤에 말씀을 드렸죠. 차 사지 마십시오. 네. 오히려 한 2년 정도만 이 차를 가지고 잘 운행하셨다가 비용을 좀 모아가지고 기왕에 차를 지금 바꾸시려고 하는 거면 옵션도 좀 갖춰져 있고 그리고 또 차가 좀 더 신형에 가깝고 그래야 되는데 가지고 계신 예산으로는 사실 어떤 차를 사더라도 주행거리가 많거나 사고가 반영되어야 되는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차라리 지금 가지고 있는 차의 몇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그 차를 그냥 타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속으로 좀 이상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는데요. 오히려 저희 직원들이 <laughs> 끝나고 나서 들어왔더니 형님 차 사러 차를 사겠다는데 뭐 차를 팔지 말라, 사지 말라고 하시냐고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제 그분께서는 이제 차량 본넷에 있는 얼룩들 이제 색깔이 이렇게 좀 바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좀 해결해 드리고 그리고 또 타이어도 조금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곳을 알려드려 가지고 그곳에 전화해 드리고 현금가로 아주 저렴하게 그렇게 차를 고쳐서 타시도록, 오늘 처음 뵌 부부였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여유가 되셔서 또 익산에서 거주하시면서 만약에 전주에 계실 일이 있으시면 그땐 저를 찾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경우는 이제 차가 여전히 그분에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을 가지고 있었고, 그분이 세운 예산으로 차를 업그레이드 하는 것이 그다지 큰 의미가 없는 상황이었다고 제가 판단했기 때문에 그래서 차를 사지 마시라고 돌려보냈습니다. 제가 사실 지금까지 21년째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상담해서 어떤 용도로 쓰고 계신지, 또 하루 한 달 주행 거리는 얼마나 되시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여부를 검토해보고 그러면 차를 안 바꾸는 게 좋겠습니다. 또는 그 차가 아니라 이런 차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조언을 하고, 또 제가 드리는 어떤 그런 설명을 잘 이해하셔서 그렇게 그 설명을 받아들여 주시고 적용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그 3시에 만난 그 부부와의 경험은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1시에 인천공항 또 대법원 관련된 전산 업무 운영 시스템을 관리하시는 손님은 SM을 저에게 구입하셨던 손님이신데, 그분께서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 유튜브 영상에 나와 있는 손님들의 댓글까지도 다 읽어보시면서 그런 점들에 대해서 저에게 이렇게 조언도 해주시고 하는 이야기를 오늘 들었습니다. 참 감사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제가 차를 팔지 않았고 오히려 차를 팔지 않겠다고 얘기했지만 하나도 후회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두 번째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제 오늘 아침에 제가 뉴카렌스 수동을 올렸는데 여러 군데서 전화 문의를 많이 받았습니다. 뭐 제가 여러 가지 차량을 판매하는 경로가 다양합니다. 저는 이미 21년 동안 장사를 해왔기 때문에 이미 가지고 있는 인맥이라는 확고한 재산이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지역사회에 대해서 그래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과의 연관되어 있는 조직 내에 있다 보니까 또 그런 분들에게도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유튜브와 블로그 활동을 했었던 이유는 이제 워낙 전주라는 시장이 작고 이 시장 안에서 매매 상사의 규모는 너무나 커져 있고, 그래서 뭔가 이제 활발한 활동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한 거였고요. 사실 전주에서 유튜브를 시작한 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제가 처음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실의 몇몇 동생들, 또 건너편에 있는 동생들이 제 유튜브를 보고 이제 또 나름대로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유튜브로 차량을 거래할 때 저는 가능하다면 이 차량이 이 전주시가 아니고 익산으로도 갈 수 있고 또 강릉으로도 갈 수 있고 서울로도 갈 수 있고 부산이나 대구로도 갈 수 있는 차이기 때문에 이 차가 문제가 있어서 전주에서 해결할 수 있는 차가 아니잖아요. 그런 경우라면. 그래서 웬만하면 차량을 냉정하게 시험 운전해보고 테스트해보고 그리고 이제 제 기준에 어느 정도 합리적인 판단이 이르면 그러면 이제 유튜브에 매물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너무 고가의 차량이나 또 연식이 좋은 차는 사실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결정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편집하고 또 영상을 만드는 어떤 시간과 노력에 비해서 너무나 반응이 적고 그래서 지금 그런 차량들은 아예 올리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그 카렌스 수동 차량에 대해서 문의가 제법 많이 왔었습니다. 많이 왔었고 그러던 중에 이제 전에도 차를 물어보신 손님이 계셨는데요. 그 손님께서 이제 아까 시운전 중이었는데 아, 그 차 내가 하고 싶다고 지금 이러이러한 차를 타고 다니시는데 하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물론 그 손님이 이걸 보고 계시겠지만 그 손님 누군지는 아무도 모르시니까요. 근데 이제 계좌번호도 달라고 하셨고 계약하겠다고 하셨고 그런 손님들이 많습니다. 예, 실제로 영상을 보고 영상을 봤을 시점에는 그 차가 너무나 마음에 들기 때문에 계약금 계좌를 달라고 해서 계약하시겠다고 이렇게 하십니다. 이제 그런데 1시간, 2시간 정도 기다리고 뭐 하루 이틀 기다리는 건 저에게 뭐 별로 의미 있는 일이 아닙니다만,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동일한 차와 관련해서 또 다른 분에게 전화가 오거든요. 아, 그 뉴카렌스 어떻게 됐습니까? 팔렸나요? 뭐 어떤 차는 뭐 저기 벨로스터는 어떻게 됐나요? 팔렸나요? 가격이 얼마인가요? 뭐 에쿠스는 얼마인가요? 뭐 이렇게 전화가 오는데, 그러면 저는 어떤 답변을 해야 될까요? 이제 어떤 분이 계약을 하시겠다고 계약금 계좌까지 받으셨는데, 아, 안 팔렸습니다. 계약금 보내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 먼저 계약금 계좌를 받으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전화를 하게 되죠. 어떻게 계약을 하시겠느냐고. 그러면 이제 그때는 한 발 물러나게 돼 있어요. 이건 그냥 인간적인 본성이 그렇습니다. 뭔가를 구해달라고 또 뭔가를 구했을 때에도 과연 이게 내 눈앞에 와 있을 때 이게 과연 잘한 결정인가에 대한 그런 어떤 그 고민, 예, 그런 것들을 하게 되죠. 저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발 빼게 돼요. 그런데 제가 조금만 있다가 전화하겠다고, 바쁘다고. 근데 사실은 이게 내가 잘한 결정인지에 대한 어떤 확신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면 또 전화가 오죠. 그럼 저는 어쩔 수 없이 전화를 다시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저는 왜 오늘 이 영상을 찍냐면요. 그럴 때 마음의 확신이 없거나 또는 뭔가 불편한 부분이 있거나 처음 생각과 주변에 물어본 생각이 나의 생각과 다를 때는, 그럴 땐 계약을 하겠다고 했다가도 아이고 미안하다고, 내가 이만저만해서 조금 성급하게 결정을 한 것 같다고, 이거는 계약을 보류해야 될 것 같다고 라고 말씀만 해주시면, 그러면 저는 그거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오히려 제 영상을 보고 이렇게 결정해 주셨으니까 고맙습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전화가 안 되고 또 전화를 드리면 안 받고, 문자는 이미 했는데 언제 돈을 보내게 되면 이제 이게 난처한 상황이 되고, 이게 되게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게 만드는, 소위 말해서 이제 멘붕에 빠지는 그런 상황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분은요, 얼마입니다 라고 해서 얼마 얼마 얼마의 계약금이 잔금 얼마로 딱 털어서 보내주시면 나머지는 100만 원 단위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문자까지 해서 보냈어요. 근데 문자가 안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보냈어요. 답이 없어요. 또 문자가 안 들어왔대요. 전화를 해보니까. 세 번째 보내니까 들어왔답니다. 그런데 한참 있다가 거기서 얼마를 탁 쳐가지고 얼마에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건 저도 싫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든지 장사를 하면서 흥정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 좀 얼마에 주면 안 될까요? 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특히 유튜브를 보고 저에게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이시라면 제가 기꺼이 그 점에 대해서 고려해보고, 제가 너무 지나치게 비합리적인 요구가 아니면 가능하면 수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통화를 했죠. 그랬더니 그렇게 하면 어떻게 했느냐고 제안을 하셔서, 그럼 그렇게 하면 내려오실 거냐고 했더니, 아니 그게 아니라 거기에 탁송비까지 다 포함해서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는 어려울 것 같다고, 그건 저에게 너무 많은 것을 지금 요구하시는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람이 오면 나에게 차값을 분명히 깎을 거야. 그러니까 나는 얼마를 더 불러서 얼마를 깎아줘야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그렇게 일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50만 원 제가 깎아드릴게요. 심지어 100만 원 깎아드릴게요. 70만 원 깎아드릴게요.
얼마나 속보입니까? 딱 받을 금액, 더구나 유튜브라는 영상을 보고 내 이름 걸고 내가 내 차를 소개해서 내 이름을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딱 받을 금액, 거기서 이제 정말 왔다 갔다 경비 정도 특별히 뭔가 보완해야 될 부분이 생기면 그렇게 해야죠. 또 제가 발견하지 못했던 부분에 이상이 생겼는데 그게 보험과 관련된 부분이 아니면 제가 일정 부분 책임도 져드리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가격은 가격대로 다 깎아서 제가 그렇게까지 하려고 마음을 먹을랑 말랑 하고 있는 찰나에 이제 가격을 다 깎아놓고, 아 근데 그거 뭐는 어떤가요? 뭐는 어떤가요? 뭐는 어떤가요? 뭐는 해봤나요? 뭐는 좋은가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차가 3천만 원짜리 차도 아니고 1,500만 원짜리 차도 아니고 겨우 기백만 원짜리 차에서 뭐는 어떤가요? 뭐는 어떤가요?를 묻기 시작하면, 그리고 그걸 탁송으로 받겠다고 하시면, 그러면 차를 받으면 100% 그분은 그 차가 단순히 몇백만 원짜리 차가 아니고 몇천만 원짜리 차를 보는 기준으로 보실 게 뻔합니다. 그래서 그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죄송하지만 사장님, 사장님과는 자동차 거래를 하지 않겠습니다. 사장님께서 아니다고 하겠다고 하셨지만 제가 사장님과는 거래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물론 다소 오해를 살 수 있겠습니다만 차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중고차는 말 그대로 중고차입니다. 중고차이기 때문에 가져가서 돈 들여서 차도 어느 정도 자기 수준에 맞게 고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그냥 만족해서 타시는 분도 계시고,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많은 차인데 제가 구루마가 강력 추천합니다 할 때는 주행거리 많은데 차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지만 3천만 원짜리 차를 10년이 더 돼서 15년이 돼서 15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에 차를 사는데 똑같이 3천만 원짜리 차의 기준으로 보면 그러면 무리가 있지 않습니까? 중고차 장사가 그냥 매번 사기쳐가지고 막 어떻게 안 좋은 차를 좋은 차라고 막 이렇게 해서 판매하는 게 아닙니다. 자동차는요, 자동차만 팔아서는 오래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이거 21년 했는데요, 자동차만 팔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저를 찾으신 손님이 다시 저를 찾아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저한테 섭섭해 하셨던 분도 물론 계십니다. 예. 그런데요, 제가 제일, 제일 싫어하는 유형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겁니다. 저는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제가 하는 약속을 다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약속을 안 지켜요. 오늘 오겠다고 했는데 안 와. 전화하면 안 받아. 예. 왜 그렇게 하십니까?
나 그거 계약할 테니까 작업해놔요? 해놨어요. 안 와요. 사장님 왜 안 오세요? 아, 나 바빠서 못 가니까 그냥 좀 기다려요. 계약금 넣어줄 테니까 기다려요. 안 옵니다. 결국은 서로 성만 나는데 오히려 저를 욕하고 끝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저는 그분이 원하는 대로 약속을 다 지켜드렸는데 반대로 저에게 욕하는 분이 더 많으세요. 물론 그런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욕먹고 가만히 있는 스타일도 아니고 욕먹을 짓 하는 사람도 별로 아니거든요. <laughs> 어저께도 그 전라남도 진도에 하는 여사님께서 전화하셔가지고 벨로스터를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너무 말씀하시는 게 재밌고 또 아주 구수한 사투리 쓰시면서 본인의 주장도 아주 막 강력하게 하실 때는 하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설득됐어요. 설득돼서 그분이 원하는 대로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심지어 그분이 차가 있어서 아유 저하고 나이 3살 차이 나는데 누님 제가 얼굴 한번 뵈러 가겠다고 그렇게 말하고 제가 탁송도 직접 해드리겠다고 했습니다. 탁송비도 안 받고. 이게 말은 정말 다른 거거든요. 네. 그 다음에요, 또 하나 꼭 좀 부탁드립니다. 문자로 예를 들면 가격 문의하실 수 있어요. 무슨 차 얼마인가요? 얼마입니다. 그럼 더 이상 진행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유형을 보면 전혀 관련이 없는 차인데 가격만 물어봤어요. 그리고 대화가 안 이어집니다. 아, 정말 그 차에 관심이 있었으면 얼마입니다. 그럼 아 그런가요? 그럼 혹시 네고는 가능할까요? 아니면 뭐 사고는 설명을 잘 보긴 했는데 그 차는 뭐 좀 제가 손봐야 될 건 뭐가 있을까요? 아니면 뭐 어떨까요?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되게 되게 참 싱겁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약속이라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제 블로그에도 제가 직접 적은 글입니다만 자동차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거짓말을 합니다. 네. 자동차는 가서 타보면 금방 드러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구루마에게 뭔가 문의하실 게 있으면 자세히 문의해 주십시오. 대신 제발 20분 가까이 되는 영상을 만들려면 제가 얼마를 붙들고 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이 안경도 지금 다초점 안경입니다. 시력이 나빠져가지고. 영상을 만들었으면 영상 좀 보신 뒤에 전화를 좀 주십시오. 심지어 무슨 차 얼마예요 그거? 아 예. 근데 그거 몇 년식이었죠? 몇 킬로예요? 처음부터 다시 다 물어봅니다. 안 보신 거예요. 전화만 한 거예요 그냥. 전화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만 영상도 좀 봐주십시오. 네.
저 어떻게 제가 오늘 얼굴을 뭐 내놓을 만한 입장이 아니어서 그동안 얼굴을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오늘은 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자세하게 물어보십시오. 제가 그거에 대해서 절대로 귀찮아하지 않습니다. 영상에서 보신 부분에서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또 물어보십시오. 얼마든지 답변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가격? 가격 내가 생각에는 좀 나는 예산이 좀 이거밖에는 안 되는데 요렇게 하면 안 될까요? 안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뭐가 얼마예요? 얼마입니다. 끝이 아니고, 아, 그렇군요. 근데 저는 예산이 얼마 있는데 용도는 이런저런 용도로 사용하려고 하는 그런 뭐 SUV 얼마 정도의 예산에서 찾습니다. 좀 구해줄 수 있나요? 또는 아, 저는 저희 아내에게 차를 주려고 하는데 어느 정도 예산에 어떤 차 종류를 사주고 싶습니다. 혹시 구해줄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한결 더 제가 더 신경 써서 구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요. 탁송으로 차 거래하신 분들 많습니다. 저하고. 네, 별로 다 좋은 분이시라서 저한테 불평이 있으셔도 안 하셨겠지만 저도 탁송으로 차를 보낼 때 최대한 차를 검수해서 보냅니다. 또 제가 추천하는 물건을 보러 오시는 손님들이 계십니다. 가격이 얼마 안 되지만 오셔서 늘 같은 말씀 하십니다. 영상보다 기대 이상이래요. 기대 이상이라고. 네. 저도 차에 대해서 물론 제 개인적인 호불호에 대한 부분을 언급하긴 합니다만 차에 있는 장단점을 일부러 축소하거나 과장하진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점들 좀 감안하셔서 제 구루마 스토리 앞으로도 좀 잘 구독해 주시고 또 가격을 공개하지 않는다는 이유, 왜 가격 공개 안 하냐고, 나 너 가격 공개 안 해서 그래서 나 너 구독자 안 한다고 하시는 분 계신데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를 제가 3천만 원에 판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재작년 7월부터 자동차 업체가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법규 내규상으로는 3천만 원에 취득을 하시면 손님은 3천만 원에 대한 취득세를 내셔야 합니다. 그런데요, 손님들께서는요, 이 차는 분명히 3천만 원 주고 사지만 과표는 1,800만 원이면 1,800에 신고해 주기를 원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는 대한민국 애국시민으로 3천만 원 주고 샀으니까 3천만 원짜리 현금 영수증 발행해 주시고 3천만 원으로 신고해 주십시오. 등취득세 7%면 210만 원입니다. 만약에 2천만 원이면 140만 원입니다. 70만 원 차이가 나요. 그래서 개인 간에 거래하실 때 그러잖아요. 야, 이거 얼마 쓸까? 야, 100만 원만 써. 50만 원만 써. 그럼 50만 원 쓰면 50만 원짜리 나오는 게 아니죠. 등록사업소가 규정하는 과표를 적용해서 이제 빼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영상에다 이거 3천만 원입니다 해놓고 신고는 1,800에 해드리면 저는 영상에 3,000, 여기는 1,800, 1,200을 제가 탈루한 게 돼버립니다. 제가 왜 그런 세무적 리스크를 껴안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말씀을 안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부대 비용이 얼마고 보험료까지 해서 잔전 10원짜리까지도 제가 다 요즘은 설명드리지 않습니까? 네, 가능하면 투명하게, 예, 손님들에게 어설프게 수수료, 별도 요금 이런 거 절대 청구하지 않습니다. 가격을 공개하지 않는 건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제가 이 손님에게 차를 100만 원 주고 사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 차를 50만 원 들여서 이전하고 고치고 광택을 냈습니다. 그리고 200만 원에 팔았습니다. 200만 원이라고 광고를 냅니다. 차를 판 손님도 제 독자고 차를 산 손님도 제 독자인데 한 분은 100만 원에 팔고 한 분은 200만 원에 삽니다. 100만 원에 판 분은 저의 유통비용, 중간 유통비용에 대해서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이 새끼 가져가서 100만 원이나 남겨먹었네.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도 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네, 그러나 이제 첫 번째 그 세무적인 부분이 큽니다. 네, 세금 추징으로 막 한 2,400만 원씩 한번 맞아보십시오. 하늘이 노란해집니다. 네, 제발 그런 부분들 이해해 주시고요. 앞으로 제가 여러 가지 경우에는 차량을 시운전하는 영상 보여드리다가 안전벨트 안 매서 안전벨트 매라 이 새끼야 하는 거 이해합니다. 네, 막 뭐 이놈아 저놈아 이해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그 시운전 영상이 진짜가 아닙니다. 사실은 제가 다 미리 타보고 이상한 부분은 정비도 해놓고 그렇게 하는 과정을 다 소개하지 않을 때가 더 많을 겁니다. 차량 중에는. 예, 그러니까 그런 점들 다 감안하셔서 서로가 신뢰를 가지려면 저만 약속을 지켜야 되는 게 아닙니다. 소비자도 약속을 지키셔야 합니다. 제가 현대에 근무하다가 네, 현대를 그만뒀어요. 대기업을. 왜 그만둔 줄 아십니까?
매일같이 써대는 품의서에 이 상사로부터 받는 스트레스 때문에 하게 된 게 이 중고차 일을 하게 됐습니다. 왜? 자존심 상하지 않으니까. 왜요? 제가 차 사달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분들이 와서 저한테 차를 깎아달라고 사정은 하셔도 저한테 제가 가서 차 좀 사주세요, 이 차 좀 팔아주세요 안 합니다. 자존감 하나로 살고 있는데 이렇게 좋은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부당하게 이만큼의 가치가 있는 차를 요만큼의 가치가 있는 차로 속여서 가져와 가지고 이만큼으로 부풀려서 그렇게 팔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오래 할 수 없습니다. 저 올해로 장사 21년째 하고 있습니다. 세 아들을 키우고 있고요. 둘은 대학생이고 하나는 중학생, 남자아이 셋만 데리고 있는 목메달 아빠입니다. 네, 뇌경색을 앓았지만 지금 잘 회복하고 있는 아내도 곁에 있지만 네, 식구들 행복하게 사는데 이 중고차 일이 제 일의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역시 10년 전에, 11년 전에, 뭐 7년 전에, 3년 전에 차 사가셨던 분들이 저한테 차를 바꾸러 오는 재방문, 재구매 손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또 이렇게 유튜브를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블로그에서 유튜브로 넘어와서 저에게 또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고 격려의 전화 주시는 블로거님들, 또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에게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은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실 때는 분명하게 하시고 이야기가 진행이 안 될 때는 분명하게 안 된다고 해주시고, 전화 왜 안 받습니까? 뭐 저하고 무슨 저기 한 것도 아닌데 안 되면 안 된다, 되면 된다, 분명한 거 저 좋아합니다. 팀 이야기하는 거 제일 싫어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다음 일을 할 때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 차 한 대 팔려고 혈안이 된 사람 아닙니다. 네, 저 제 이름 김형원이라는 이름, 예, 그 이름에 불명예스러운 일 없이 자존감, 자존심을 유지하면서 일하려고 하니까요. 네, 구루마 스토리도 잘 구독해 주시고 또 제가 올려드린 차들도 자세하게 좀 봐주시고, 또 구루마가 가끔 구루마 추천이라고 이렇게 붙인 차면 그 차는 진짜로 괜찮은 차입니다. 그런 차는 얼른 낙점하십시오. 네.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다음에는 좀 더 이쁘게 하고 그렇게 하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저도 뭐 아무런 준비도 없이 영상을 찍었는데요. 주저리 주저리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드리고 싶은 얘기는 간단히 말하면 그겁니다.
차를 사건 차를 사지 않건 또는 차를 보건 차를 보지 않건 나하고 했던 약속, 상대방하고 했던 약속 지키지 못하면 못 지킨다. 미뤄지면 미뤄졌다. 아니면 아니다. 기면 기다. 이건 왜 그렇냐, 저건 왜 그렇냐, 이렇게 분명하게 서로의 입장을 밝혀주는 거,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약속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요. 네, 오늘은 좀 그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 저, 네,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늘 기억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